바로 알지 못하면 저런 상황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풍전등화에 있다고 생각합니까? 안 합니까? 이야기는 제가 여기다 올려놓지 않았는데 최대한 제가 이왕에 말씀을 드리죠. 대한민국이 지금 작년에 사천에서 오천, 오늘 엊그제까지 사천에서 오십 명의 큰 부자들, 기업가들이 다 나가버렸어요. 그 밑에, 뉴스 밑에, 뉴스 밑에 댓글에 뭐라고 썼냐면 세금을 내는 사람은 다 나가고 세금 먹는 놈들만 남았네. 이렇게 댓글이 돼 있어요. 그러면서 밑에 뭐라고, 밑에 뭐라고 또 댓글이냐면 나도 좀 세금을, 나가, 세금을 내더라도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부자였으면 좋겠다. 그런 댓글이 있어요. 그 댓글 별거 아니겠지만 그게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그게. 지금도 계속 빠져나가고 있다 이 말입니다. 기업이 나가고 돈 있는 사람이 나가고 그리고 나름대로 사회 동망 있는 사람이 다 나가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 나갈 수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이 저와 여러분이 만약에 백억, 천억 있다고 나갑니까? 우리는 나갈 수 없어요. 왜? 교회를 지켜야지. 우리는 나갈 수 없어요. 왜? 대한민국의 복음을 위해서 우리는 나갈 수 없어요. 우리는 나갈 수 없어요. 우리는 내가 돈이 많고 없고 떠나서 권력이 있고 없고 떠나서 우리는 대한민국을 떠날 수 없어요. 왜? 끝까지 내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복음을 물려줘서 대한민국이 회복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심각성이 지금 이 시대에 있느냐 이거예요. 저만 혼자 날뛰는 거예요? 저만 혼자 속상한 거예요? 심각하게 왜 받아들이지 못하냐 이거예요. 지금 다 죽어가고 밑둥이 썩어가고 있는데 정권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시진핑이나 김정은이나 푸틴같이 계속 연장선상으로 이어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 아시죠? 다음 차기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정권을 내준다고요? 제가 아는 바로는 뉴스에 대한 이렇게 전문가들의 얘기를 들어봐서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 년 하고 나면 교도소 가야 되는데 갈 것 같아요? 아주 제가 이야기가 나온 김에 합니다. 이건 재단에서 말하기 좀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인식하냐 이 말이에요. 기독교인이. 그걸 알고 그 사람은 그 길로 가다 하더라도 대체를 하고 나가서 교회가 든든히 서기 위해서 기도하고 무릎 꿇고 엎드리고 예배를 늘려야 될 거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응? 아직까지는 목회자들이 그래도 저녁 예배 회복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새벽 예배 왜 문을 닫아놓냐고요. 그렇게 자신이 있는지 난 모르겠어요. 저는 자신이 없어서 그렇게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자랑입니까? 제가 지금 말하는 게 우리 교회 자랑이에요? 예전에 우리 어머니 시대 때 그렇게 해서 교회가 부흥된 것은 물론이거니와 대한민국이 바로 써나갔다 이 말이에요. 근데 어느, 어느 때부터 배가 불러가지고 문 닫고 우리 어떤 뭐 권사님이 그래요. 저쪽 교회 다닐 때 그랬대요. 목사님한테 전화가 왔대요. 권사님, 비가 오니까 오늘은 좀 집에서 쉬세요. 비 오는데 오지 말고. 저 먼저 지금, 지금 교회 와 있는데요. 알아서요, 나갈게요. 다는 아니죠. 몇몇 교회죠. 그렇게 해가지고 코로나 이전에 그 믿음이 세워집니까? 심각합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가 또 성경을 보면 성경에 그렇게 돼 있어요. 마지막 때 점점 점점 악이 관영하고 점점 점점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거짓 선지자들이 판을 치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정탐꾼 열두 명과 같이 진짜 믿음 있는 사람은 두 사람밖에 되지 않아요. 그리고 정탐꾼 열 명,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 봐요. 거기 가야 우리 밥밖에 되질 않아요. 그런 사람이 몇 명이라고요? 열 명이에요. 근데 그들의 정보가 틀리나요? 그들의 정보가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그 정탐꾼 열 명의 말이 맞아요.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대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힘이 세고 그들의 그 성은 견고하며 그들은 군인들이기 때문에 싸워봤자 우리는 백전백패 정확하게 정보를 입수해가지고 여호수아 앞에 온 거예요. 틀린 것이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들을 배제시켜버려요. 왜? 사정과 형편을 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무엇을 본다고요? 믿음을 보는 거예요. 여호수아 갈렙은 무슨 믿음이 있었냐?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가는 것이지. 형편과 사정을 보고 가는 거 아닙니다. 오늘 본 노래 보니까 혈루증